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율암리에 위치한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팔만 오백사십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이 물건은 토지 사백구십팔 평, 건물 사백삼 평 규모의 중형 공장으로 감정가는 십팔억 이천이백구십일만 원, 최저가는 십이억 칠천육백사만 원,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수준에서 시작됩니다. 공장은 철골조, 판넬 지붕 구조의 단층, 공장 두 개 동과 이 층, 사무, 기숙사동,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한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프레스 설비, 엔씨 피더기, 수변전 설비 등 총 팔십 개 기계기구가 포함되어 있어 금속 가공업체나 제조업체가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위치는 팔탄교차로 남서측, 향남아이씨와 봉담아이씨 접근이 용이한 교통요지입니다. 주변은 중소제조업체와 물류창고가 밀집된 계획관리지역 내 공업지대로 임대 수요와 시세, 안정성이 모두 높은 지역입니다. 토지 비중이 높고 진입도로가 확보되어 있어 신축 공장이나 물류창고, 부지로 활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공장 입지, 규모, 가격 모두 안정적인 투자 포인트를 갖춘 이번 화성 율암리 공장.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확인 꼭 추천드립니다.